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주제파악 분수에 맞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칠십 명의 여룹바알의 아들을 죽인 사건을 요담에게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에 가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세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자기를 위하여 감람나무를 왕으로 삼으려고 하였는데 감람나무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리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무화과 나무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말하지만 나의 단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버릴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포도나무 역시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버리지 못하겠다고 말하니 그러자 결국에는 모든 나무들이 가시나무에게 가서 우리를 위해 왕이 되어달라고 하매 내게 피할 것을 말하며 그렇지 아니하면 내게서 불이 나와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간신히 살아남은 요담은 세겜 사람들이 자신의 형제라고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것을 비판하며 세겜 사람의 행위가 의롭지 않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패역한 행위로 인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을 말하면서 브엘로 도망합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것이 큰 실수였음을 말하기 위해 나무 우화를 말합니다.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는 자신의 열매와 기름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에 자족하지만 가시나무는 자격 없음에도 자족하지 못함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내 삶의 최우선이 하나님이 되길 원하시는 하나님, 진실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겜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눈에 보기 좋은 좋은 왕을 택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가장 가치 없고 고통만 주는 가시나무 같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게 됩니다. 실상 가시나무는 그늘도 제공하지 못하면서 자신에게 피하라고 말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불을 내어 살라버리겠다고 협박까지 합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 상황만 바라보고 욕망만 따라 살다 보면 죄짓는 삶만 살아가게 됩니다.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행위는 진실하지도 의롭지도 못한 것으로 여호와는 완전하신다라는 뜻을 가진 요담의 이름에서 암시하듯 여호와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저지른 죄악을 그의 완전함으로 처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여룹바알이 미디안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둔 것을 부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여줘도 믿지 못하고 오히려 거부하는 이들의 결말이 심판임을 말씀하십니다. 내 삶에 주어진 것에 자족하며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웃과 민족에 유익과 덕을 끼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어떠한 피해가 온다 할지라도 정직하고 진실되게 말하며 행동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